안녕 여러분, 둘째딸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회사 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희 회사 전체 회식이 있어가지고 집에 좀 늦게 들어왔거든요. 한 11시쯤 넘어서 들어와가지고 어제 너무 많이 먹었는지 약간 배가 살살 아파요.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이제 호텔 뷔페 가서 먹었는데 랍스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랍스터나 게 같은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갑각류를 좋아해가지고 새우도 좋아하고 뭐 그런 거. 그래서 어제 진짜 계속 먹었더니 <laughs> 배 아파요. 오늘은 오랜만에 요 립을 발라볼 겁니다. 청초한 살구인 척. 근데 이게 되게 색깔도 예쁘고 느낌도 좋은데 엄청 잘 묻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편해요. 이빨에도 잘 묻고 이에도 잘 묻고. 어쨌든 여러분, 그럼 저는 빨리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하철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지금 지하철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coughs> 그리고 여러분, 저는 에어팟으로 바꿨어요. 이것도 붙이고. 여러분, 저는 지하철을 내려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찍기가 민망하네요.
여러분, 저는 이제 내려서 가고 있습니다.
왠지 오늘 알약 검사하라고 할 것 같아. 팀장이 안 계신 날 설마 알약.
지난주에 했었는데. 지난주 맞죠?
지난주에. 팀장이 안 계신 날.
설마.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제 얘기하길래.
이것도 바꾸는 거예요.
여기도 얘랑 얘. 근데 이거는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좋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드네요.
응. 마쳤습니다.
여러분, 저는 집에 왔습니다. 햄버거 샀어요. 근데 제가 맨날 햄버거 먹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항상 영상을 찍을 때마다 햄버거를 먹고 싶어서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자주 먹진 않아요, 여러분. 왜 맨날 햄버거만 먹냐고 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말하는데 저 맨날 햄버거 먹지 않습니다. 한 달에 두 번 정도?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그 정도 먹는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영상을 찍을 때마다 먹게 되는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너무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래도 콜라는 제로 콜라. 제로 콜라입니다. 배가 너무 고프니까 빨리 먹고 그럴게요. 짠! 짠! 이거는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지금 할인을 하길래 얘를 샀어요.
손을 깔깔거리고 들린다. 비용은 극도로 망한 것 같다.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줄 알아요. 술자리랑 저랑 다른데요? 일단 대중의 인지도를 높이려면 이제는 이제 혼자라고 취업이도 하고 있고 그런 게 없어. 난 그나마 교양있는 남자야. 저는 2006년에 첫 교양 프로를 진행했어요. 네네네. 윤종신의 소문난 저녁. 그렇게 맛없는 저녁이었어요. 그때 저하고 두 분한테 같이 있었는데 했는데 100일을 못 넘겼어. 제가 말씀 그 교양 쪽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제가 속보내 드리는 스타일이라고. 아주 한밤도 근데 썰전까지. 예, 교양 제작진들이 일찍 끝냅니다, 프로그램.
교양 좋아.
아, 교양 좋아요. 예.
제가 여러 방면으로 물을 건너 다녔는데 아직 교양까지는 제가
맛있다.
교양 좋아요.
이제 중장년층을 노리려고 교양으로 노선을 틀었습니다.
아, 예.
요즘 EBS에서 요리하는 남자 슈퍼주니어 이특.
예. 아니, 얼굴도 교양스럽게 바뀌었네. 아주 그래요. 자, 옛날에 말이죠. TV5의 사실은 귀염둥이였죠. 예. 영원한 딱따구리. 자, 매주 일요일 점심시간에 알리는 21세기 변사로 변신한 우리 김경씨. 예.
멀리서 보면 데프콘인지 수세미인지 머리빨로 간신히 캐릭터 유지 중입니다. 자연인과 함께 속세를 떠난 줄 알았더니 이승윤이 라스 나온 거 보고 폐 아파서 전격 출연한 윤태.
거기 나온 사람들이 참 세속적이에요.
제가 택배 온 게 있어가지고 좀 뜯어보려고요. 요렇게 택배가 왔는데 일단 요 큰 거부터 뜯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목도리를 하나 샀거든요. 그게 온 것 같은데 이게 제가 비슷한 디자인을 무슨 쇼핑몰에서 봤는데 여기가 훨씬 싸더라고요. 근데 같은 디자인은 아닌데 비슷한 느낌의 디자인? 근데 실물이 어떨지 모르겠네. 짠! 텐디 그 양복 브랜드? 아빠 양복 브랜드? 아무튼 거기서 샀는데 짜잔! 요렇게 체크랑 그냥 니트 소재랑 이렇게 섞여있는 그런 목도리를 샀어요. 오, 일단 촉감은 굉장히 부드럽고 좀 크다. 이만하게 커요. 이게 반이거든요? 이거를 또 이렇게 하면 제 키만 하겠는데요. 엄청 길다. 제 키보다 더 커요. 제 키보다 더 크네요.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아, 생각보다 더 크네. 이걸 잘 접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제 목도리를 예쁘게 못 매가지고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매볼까? 이상하죠. 아무튼 뭐 이런 패턴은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딱 그 느낌이라서 마음에 듭니다. 이건 나중에 다시 하고, 제 유튜브 소속사에서 보내주신 건데 아마 화장품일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요.
오, 우와. 메리 크리스마스 적혀있네. 아마 하지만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2019년이 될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뭐지? 이쁘다. 슉. 헤이네이처 어성초 크림 이랑 어성초 스킨 그리고 어성초 이지 패드. 이게 어성초, 헤이네이처 어성초 스킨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아마 유튜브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 스킨이 엄청나게 많은 유튜버 분들이 좋다고 추천해준 거라서 알고 계실 텐데 저한테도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잘 써보고 여러분들께도 추천해드릴 수 있으면 또 추천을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너무 패키지 예쁘게 담겨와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이제 자려고 누웠습니다. 저는 항상 베개에 이렇게 수건을 올려두고 자요. 오늘 좀 촌스러운 녹색 수건이긴 한데 어쨌든 여러분 진짜 너무 지치고 지쳐서 잠드는 그런 느낌인데 오늘도 열 편집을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영상 좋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하루가 되셨길 바라면서, 혹은 이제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